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자, 요즘 해커 르블랑 때문에 모르가나를 제가 주로 용병으로 쓴다고 했는데 아예 모르가나를 주 딜러로 쓰는 덱도 있더라고요. 자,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증강체라는 시스템이 생기고 나서 초반 단계가 가장 중요해졌어요. 자, 이렇게 루시안에다가 곡궁을 먹었다면 스태틱을 만들면서 속사단 덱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일단 말파이트 리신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우세에 관련된 reroll deck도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오늘은 reroll deck을 볼 건 아닙니다. 그래서 말파이트는 버리고 나머지를 잡아 놓을게요. 자, 일단 바이가 나왔는데 지하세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처음부터 지하세계 심장을 먹는 게 아니라면 이제 조금 별로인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도 처음부터 3지하를 받을 수 있으면 일단 각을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바이는 들고 있겠습니다. 일단 스태틱이 나왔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증강체 지금 준비, 우리가 말파이트 버렸으니까 reroll deck 안 갈 거고, 천상의 축복은 후반에 좋은 겁니다. 돌리거나 별수호자 문장을 먹거나인데, 자, 별수호자 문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 별수호자 덱도 굉장히 좋은데 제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돌리지 않고 먹은 거예요. 자, 그럼 별수호자 문장을 그냥 루시안한테 주면서 스태틱을 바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처음에 루시안 곡궁을 갖고 오면서 속사단 덱을 본다고 했는데 속사단 덱 가는 게 확정이 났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지금 어모대에다가 그냥 속사단 빌드업을 해주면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느냐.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자, 별수호자 문장을 먹었으니까 일단 별수호자를 6개 정도까지는 갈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 별수호자 문장을 미스포춘한테 주시면 돼요. 그럼 스킬을 굉장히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별수호자 문장이 있을 때의 미스포춘 아이템은 쇼진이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미스포춘은 궁을 늦게 쓰기 때문에 쇼진을 주는데 마나 회복이 되니까 쇼진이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자, 일단 사일러스가 이성이 먼저 붙었으면 무법자를 먼저 넣어주세요. 루시안한테 아이템을 줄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사일러스를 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관된 유닛들을 갖고 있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이제 문장이 있을 때랑 없을 때 조합이 조금 달라지는데, 자, 보통은 별수호자를 럭스랑 니코를 제외하고 전부 다 쓰면서 4별수호자만 씁니다. 자, 근데 이제 별수호자 문장을 먹는 바람에 나중에 렐을 버리지만 렐을 쓰면서 6별수호자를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종 조합은 6별수호자, 속사단. 자, 그리고 속사단 자체도 3개, 4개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그냥 5코스트 유닛으로 채워주면 조합은 마무리가 돼요.
자, 럭스를 최종 조합에 쓰진 않지만 그 중반 단계에서 잠깐 사별수호자를 쓸 수도 있으니까 일단 가지고 있는 게 좋겠죠.
빛이 되어드리죠.
자, 보통 속사단을 갈 때는 이제 동물특공대 미스포춘이 있고 루시안 reroll deck이 있고 그리고 뭐 이즈리얼 reroll deck 여러 가지 버전이 있지만 별수호자 문장을 먹었을 때의 탱커는 닐라가 됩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탱커는 닐라 에코, 닐라 에코를 쓰기 때문에 에코에 관련된 방패들을 조금 더 추가해줄 수도 있고요. 야, 3연패 했는데 피가 94예요. 자, 그럼 이 덱 같은 경우는 어차피 딜에 관련된 시너지예요. 그래서 방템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냥 좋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지금 3연패니까 미래를 보기 위해서 3원짜리 그냥 망토를 들고 오겠습니다.
같이 싸우는 거야.
자, 근데 이거는 이제 5연패를 유지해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약하게 넣어줄 수도 있고요. 자, 그냥 별수호자 들어간 루시안 넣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4연패가 확정이죠. 자, 그럼 이제 2-6대는 제가 확실하게 약하게 넣어볼게요. 자, 이번엔 3연패를 했는데 피가 94기 때문에 5연패를 했을 때 엄청나게 효율을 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 이제 별수호자 빌드업 자체가 약한 편이 아니라서 5연패를 하는 상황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적중한다.
이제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이런 상황에서만 되더라도 이제 5연승을 했을 거예요. 자, 확실하게 약하게 넣어주고요. 자, 일부러 시간이 없을 때 제가 바꿔준 거고 딜러들을 전부 다 1열로 올려주려고 그랬어요. 자, 근데 일단은 지금 약한 사람을 만나진 않았습니다. 자, 좋아요. 지금 거의 진짜 3연패 세게 맞은 급으로 5연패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 덱은 어차피 이제 근본 아이템이라는 게 없다 보니까 지금처럼 나오는 대로 당장 센 아이템, 조합템을 바로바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르블랑도 잠깐 넣어주고요. 3스테이지부터는 피관리를 잘해주는 게 좋으니까 한 6레벨 찍고 reroll을 좀 돌릴 것 같습니다. 자, 하급 챔피언 복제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카이사 삼성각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는 이제 카이사보다 오히려 닐라랑 에코템을 먼저 챙겨준 다음에 카이사를 키운다, 그런 느낌으로 갔을 때 훨씬 승률이 좋았습니다.
깜짝 놀랄 템들이 꽤 있겠지?
그래서 앞라인이 우선이라는 뜻이에요. 자, 일단 어모대 더 좋은 거 쉔으로 바꿔주고요. 자, 3-1까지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난 물러서지 않아.
자, 문제는 지금 아이템을 당장 처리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탱커를 좀 여러 개를 쓰다 보니까 렐, 에코, 닐라 3마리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가고일의 효율은 별로 좋은 편이 아닙니다. 자, 차라리 수호자의 맹세 같은 걸 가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템에 관련된 증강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당장 아이템을 소모하진 않겠습니다. 오, 일단 2, 2, 3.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카이사 아니면 뭐 닐라 이렇게 노려보는 게 좋아요. 자, 르블랑 빼놓고 돌리겠습니다.
자, 모르가나 버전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일단 다중사격 나왔죠. 자, 이러면 이제 고민할 거 없이 먹으면 됩니다. 자, 이거 아무거나 드셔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카이사, 닐라 이런 거에 관련된 거 나오시면 그냥 드셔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루시한테 들어간 아이템을 좀 빼주면서 스태틱은 카이사한테 넘기는 게 좋고, 자, 르블랑한테 별수호자 문장을 넘겨주겠습니다. 자, 제가 원래 돈을 조금 쓴다고 했는데 지금은 돈을 써봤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붙일 만한 게 렐을 제외하고는 하나도 없어요. 자, 그래서 이건 그냥 3스테이지 초반을 넘어가면서 3-5대 7레벨을 찍어버리겠습니다. 자, 전부 다 1성인데도 그렇게 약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게 카이사의 장점입니다. 이 다중사격 자체가 여러 마리를 때리기 때문에 구인수라는 아이템이 들어갔을 때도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자, 다만 이제 항상 카이사가 프리 딜을 잘 넣어야 되다 보니까 앞라인이 우선이 된다는 뜻입니다.
내가 좀 거칠어.
자, 다른 덱 같은 경우는 공템부터 들어가도 그 유닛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해줄 수가 있는데, 자, 카이사 같은 경우는 지속 딜러다 보니까 탱커가 없으면 구인수 들어가봤자 아무런 스택을 쌓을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렐이랑 쉔을 쓰고 있지만 쉔도 마찬가지로 가렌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종 조합에 제가 가렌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 가렌 들어가요. 자, 일단 여기서는 딱히 우리가 원하는 아이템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카이사를 들고 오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렐이랑 카이사가 페어가 잡혔으니까 7레벨 찍고 이 두 마리가 이성이 붙을 때까지 돌리면 될 것 같아요. 오, 근데 그냥 카이사가 붙어버렸습니다. 자, 그럼 태블망도 그냥 만들어 버리고, 자, 카이사를 이성을 붙이기 위해서 7레벨을 간다고 했는데 자연스럽게 붙어버렸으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물론 지금 3연승인 상태였다면 제가 앞라인을 보충하기 위해서 7레벨 찍고 돈을 썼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7레벨 찍고 어떤 유닛을 찾아봤자 그렇게 효율이 나오는 상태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그냥 7레벨 50킵, 자, 그런 느낌으로 가면서 삼성을 빨리 노리고 후반에 역전하는 그런 그림으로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4스테이지 후반까지는 진짜 카이사한테 static만 들어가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딜템 같은 경우는 좀 나중에 챙겨줘도 됩니다. 근데 딜템도 이제 제가 구인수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메타에서는 밤의 끝자락도 좋아요. 밤의 끝자락으로 한번 살면서 밤의 끝자락이 터졌을 때 공격 속도가 증가를 하니까 카이사한테 효율이 굉장히 좋은 편이다. 자, 수온 같은 경우는 아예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탱커 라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방패대도 섞을 수가 있다고 했는데 람머스, 아트록스 같은 것도 중간에 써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덱은 별수호자만 집어넣고 난다면 자리가 많이 비어요. 그래서 항상 탱커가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탱커에 관련된 위험 유닛들을 잡으면서 가주는 겁니다. 자, 에코 좋아요.
살고 좀 쳐보실까?
이러면 에코 바로 넣어주고요. 자, 이제 7레벨 찍을 거고 벨베스 같은 건 아예 필요가 없으면서, 자, 르블랑 같은 경우도 중간에 잠깐 써준 거긴 하지만 얘도 필요 없습니다. 자, 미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속사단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좋은데 카이사 같은 경우에는 속사단이 많이 들어가봤자 효율이 별로 나오질 않습니다. 제가 써봤을 때 수치가 거의 비슷했습니다. 자, 일단 돈 좀 써볼게요. 여기서 탱커 이성이 붙을 때까지 돌려야 됩니다.
자, 쉔 잡고 바이 이성.
후려쳐줄까?
자, 이러면 르블랑 버리고 아트록스까지 추가해줄게요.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템이 지금 쇼진이 나왔습니다. 복원까지. 자, 카이사한테 원래 먼저 아이템을 주는 게 좋지만 쇼진의 보석 건틀렛이 깔끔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미스포춘 나올 때까지 쇼진 복원은 루시안 주고 넘어갈게요. 물론 지금 이렇게 아이템을 선택하지 않고 그냥 카이사한테 보석 건틀렛을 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탱커를 조금 추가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세게 맞았습니다. 지금 루시안이 굉장히 사기예요. 자, 그럼 이거는 조금 더 돌려야 됩니다. 피가 40대 초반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버티면은 의미가 없다. 자, 쉔도 가렌으로 바꿀 거니까 그냥 팔고요. 별수호자 한 개 더? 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돌리겠습니다. 자, 이거 저주받은 왕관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러면 다 쓸 수 있거든요. 지금 우르곳 나왔는데 우르곳도 쓸 수 있고 람머스도 쓸 수 있습니다. 일단 위협 애들은 다 잡아주면서 자, 닐라 나왔으니까 쉔이랑 갈고요. 여기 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가렌이랑 미스포춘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게 두 개가 안 나왔죠.
난 부서지지 않는다.
자, 나올 때까지 돌려야 되는데 지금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자, 일단 니코는 안 쓴다고 했기 때문에 니코는 버리고요. 자, 이러면 미스포춘이 안 나와서 속사단을 잠깐 포기하고 금방 버릴 바이한테 아이템 잠깐 넣어놓고, 자, 쇼진 복원을 우르곳을 줘넣을게요. 자, 이게 저주받은 왕관을 먹었을 때는 7레벨 조합을 다 구성해놓고 8레벨 가는 게 좋습니다. 아직도 구성이 안 돼서 이거는 8레벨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속사단이 빠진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미포가 빨리 나와줘야 돼요. 자, 카이사 한 마리 남았고요. 그냥 바이랑 바꿔버리겠습니다. 자, 리븐 잠깐 넣으면서 그냥 어모대 챙겨줄게요. 자, 일단 속사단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아트록스 버리면서 이즈 넣어주고, 자, 별수호자 상징을 우르곳한테 줘놓겠습니다. 이러면 우르곳이 스킬을 진짜 많이 쓸 수가 있어요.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됩니다. 자, 이게 쇼진까지 들어간 상태에서 별수호자 문장을 받고 있으면 이게 마나 차는 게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미스포춘이 안 나온다면 그냥 이 상태에서 조합을 마무리 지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미스포춘 이성이 나올 때까지는 그 우르곳을 계속 쓰면서 아이템을 많이 뜯어보겠습니다. 자, 중간에 살짝 어지러웠는데 제가 이제 아이템 갖고 오고 나서 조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이러면 그냥 용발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가렌 나왔으니까 리븐이랑 교체하고요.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자, 에코 잡아주고,
사고 좀 쳐보실까?
자, 일단 용발은 닐라 먼저 주겠습니다. 자, 이거 람머스 버리고 그냥 알리스타 넣으면서 방패드 챙겨주고 아트록스 두 마리 잡아놓을게요.
내가 좀 거칠어.
자, 금방 버릴 건데 람머스를 왜 잡았느냐. 이 중간 단계에서 일단 먼저 이성이 붙는 걸 써주고 버티는 겁니다. 자, 별수호자 지금 문장이 하나 들어가면서 오별수호자입니다. 그래서 원래 조합 자체가 에코, 닐라, 렐, 카이사 이렇게 네 마리를 쓰다가 신드라가 나왔을 때 렐을 버려주는 건데, 이번에 별수호자 문장을 먹었으니까 신드라가 나오면 그 상태에서 그냥 신드라만 넣고 끝낸다는 뜻이에요. 자, 일단 아트록스도 자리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버리겠습니다.
약해 빠져가지고.
자, 미포 나왔으니까 이즈랑 교체하고요.
시작해볼까?
자, 계속 돌릴 거예요.
살아있음을 즐겨라.
지금 카이사가 한 마리밖에 안 남은 상태라서 돌릴 수가 있는 거고, 자, 이러면 알리스타 버리고 잠깐 미포를 붙이면서 미포 이성이 붙었으니까 아이템을 그대로 넘겨주겠습니다. 자, 이제는 우르곳 필요 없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할 거 거의 다 했고, 딱 신드라 나왔을 때 우르곳이랑 교체하면 완벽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의 메커니즘은 중반 단계에서는 카이사가 다 버텨주지만 후반 갔을 때는 카이사가 단일 딜러다 보니까 캐리가 잘 안 된다. 그래서 그 부분을 신드라가 땡겨오는 유닛으로 채워야 된다. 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주받은 왕관을 먹었을 때는 피가 100인 상태에서 갑자기 죽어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지금 피 40 남았는데 20 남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피가 40 남았으니까 기존의 40과 동일하게 조금 여유를 두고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그냥 죽어버리는 겁니다. 피가 20 남았을 때는 내가 돈을 올인 쳐가지고 조합을 다 맞춰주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구인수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모루를 깔 필요가 없어요.
시간은 내 편이다.
우르곳이 어떤 아이템을 뜨느냐에 따라서 그때 모루를 까면 됩니다. 자, 이건 돈을 계속 쓰겠습니다.
이날만 기다렸다.
카이사가 일단 삼성이 나오는 상태고요.
내가 길을 알아.
자, 페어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썼는데 일단 안 잡혔기 때문에, 자, 이건 카이사한테 복제기를 쓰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8레벨 갈게요. 어느 정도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계속 쓴 이유, 페어도 많았고 지금 별수호자가 5개가 들어가 있다. 렐을 제외하면서 넣을 수 있는 좋은 유닛을 한번 찾아보기 위해서 돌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 좋은 거 마지막 템은 밤의 끝자락. 그러면 이제 BF나 조끼가 나왔을 때 모루를 깔고 한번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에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르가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방마저를 깎기 위해서 쓴다고 했는데 스태틱이 있으니까 버리는 게 맞잖아요. 근데 이제 르블랑 때문에 쓰는 것 뿐입니다. 나중에 르블랑이 다 죽어버린다면 그때는 이제 모르가나도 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덱을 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가 많이 빕니다. 나중에 모르가나도 뺄 수 있고 렐도 뺄 수 있고 8렙 가면 또 한 자리가 비고요. 저주받은 왕관이 없었다면 이 7렙 단계에서 조합은 모르가나랑 우르곳이 들어가지 않았겠죠?
자, 확실히 이번에 3코 영웅 증강체다 보니까 3코 삼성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자, 이런 거 배치만 조금 피해주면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절대 미포랑 카이사랑 같이 놔두면 안 돼요. 지금 카이사 삼성이랑 별수호자 문장이 들어간 미스포춘이랑 덱 파워가 좀 비슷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미스포춘도 지금 근본 아이템이 제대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별수호자 문장이 있을 땐 쇼진이 별로 필요가 없으니까 차라리 이런 판은 거학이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좋았을 겁니다. 자, 일단 밤의 끝자락이 있어요. 자, 근데 밤의 끝자락을 먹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그냥 거학으로 갈게요. 아니, 먹는 척하면서 안 먹었어요. <laughs> 이러면 저희가 밤의 끝자락 먹었죠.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자, 이거는 지금 영원한 겨울 효율이 나오는 유닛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랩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러면 소나 땡겼죠? 자, 제가 방금 가운데에다가 그랩을 넣어놓으면서 상대방들이 그랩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체크를 못하게, 자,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소나가 당겨온 거예요. 지금 여기가 1등 후보입니다. 아니, 근데 여기는 7렙인데 신드라가 2성인 것 같아요. 자, 일단 레벨업은 할 수 있지만 다음 턴에 하는 걸로 하고, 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워익이 지금 카이사를 노리고 있어요. 자, 일단 워익을 만나는 상태니까 미포를 워익 쪽, CC기를 전부 워익 근처로 바꿔주면서 카이사를 1열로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카이사 못 올렸는데 다행입니다. 지금 상대방인 워익이 미스포춘한테 뛰어왔어요. 아, 일단 조금 아깝게 못 잡네요. 잡았습니다. 자, 이거는 저희가 배치를 실수를 한 건데 상대방이 그냥 와서 죽어줬어요. 자, 그럼 결국에는 지금 신드라 이성이랑 1대1입니다. 여기는 진짜 소나 삼성도 굉장히 빨리 나오면서 신드라 이성까지 7레벨 뽑아버렸어요. 자, 놀랍게도 뭐 품격 있는 쇼핑 같은 것도 아닙니다. 자, 상대방이 지금 선의덱인데 선의덱 같은 경우, 자, 스택을 많이 쌓으면서 할수록 굉장히 세지잖아요. 저런 것들은 이제 신드라를 좀 빨리 잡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 아이템은 그냥 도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8레벨 찍고 일단 돈부터 쓸게요.
바람씀을 즐겨라. 전 전쟁을 위해 만들어졌죠.
자, 레오나. 자, 상대방이 선이기 때문에 방패대 좋은 것 같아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자, 우르고 페어.
두려움을.
자, 일단 도장은 가렌한테 먼저 주겠습니다. 지금 이제 렐도 빼줘야 되는데 지금 렐이 문제예요. 자, 상대방 지금 선의덱이 자주 나오는 게 아니라서 배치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고민이 좀 많이 되는데, 자, 제 생각에는 신드라를 빨리 잡는 게 관건일 것 같아요. 스택이 쌓인 상태에서 신드라가 땡겨오는 애들이 엄청나게 셀 것 같습니다. CC기를 최대한 신드라한테 넣어주면서 카이사를 신드라 근처에, 자, 그런 식으로 이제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바이를 쓴다 안 쓴다?
내가 길을 알아.
일단 바이가 없어도 이기는 그림이 나왔으니까 조합은 최대한 여기서 유지를 해주겠습니다.
악의 무리 죗값을 치르리라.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모르가나를 버리면서 육별수호자를 넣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상대방한테 해커가 없다 보니까 모르가나를 빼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고민이 조금 됩니다, 이거는. 어차피 스킬 잘 쓰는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희가 한번 이겼으니까 다 체크해봐야죠. 모르가나나 우르고 빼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한 번에 죽는 것도 아니고요. 만약에 또 아이템이 지팡이나 여는 쪽이 좀 많이 있다면 니코를 그냥 쓰는 것도 좋았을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상대방 조합을 보니까 황소부대가 섞여 있는데 어차피 모르가나 들어가봤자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비에고가 뛰는 상황에서 모르가나 스킬 써봤자 스턴을 못 걸거든요. 그래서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지금 우리가 필요한 아이템이 딱히 없으니까 레오나를 갖고 오면서 장갑을 먹고, 자, 이제 모르를 한번 까보는 겁니다. 그럼 이제 상대방이 선이다 보니까 마나 번을 넣을 수 있는 침묵의 장막도 좋고, 아니면 도장을 한 개 더 만들어줘도 되겠죠? 아니면 레를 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메카를 집어넣는다? 그러면서 이제 도장을 오르고 주고요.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자, 딱 전투 시작하니까 신드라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다시 <laughs> 메카랑 모르가나를 빼고 레 신드라를 넣을 수도 있어요. 자, 보니까 지금 이 조합을 하든 저 조합을 하든 다 이기는 그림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탱커만 좋은 거 채우면 된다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투 보면 뭘 넣든 상대가 카이사를 못 잡으니까 이기는 거라서 카이사를 지키기 위한 탱커만 있으면 된다는 걸 봐야 한다는 겁니다. 메카를 쓰면서 별수호자를 내리거나 별소를 추가하고 신드라가 당겨오는 걸로 탱킹을 더하거나, 자, 비슷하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에요.
법이 않고 아닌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